오늘 십자가의 성 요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만 저는 그분을 잘 모릅니다. 먼저 십자가가 어렵고 뒤따라오는 요한은 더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마치 군대에서 추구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꽤나 난감한 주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단하게나마 잘 모르지만 신비 사상의 한 획을 그은 그분의 생각 한 토막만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기독교 신앙은 성 어거스틴에 의한 어, 세 단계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조명의 길, 정화의 길, 일치의 길이 그것입니다. 어, 첫 번째 그 조명의 길은 우리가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빛이 비추어져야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생각은 기독교 신앙의 그 독특한 그 인식론의 출발점인데, 출발점인데요. 사상사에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바로 그 출발이, 어, 출발선이 다른, 다르다는 데에 기독교 인식론의 어, 중요성이 있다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어, 빛이, 은총이 이렇게 우리 인식의 첫 출발점에 있다는 것은 아주 대단히 중요한 신비사상의 첫걸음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빛이 탁 비추어지면, 우리 그렇잖아요. 지난 여름에 난 네가 뭔 짓을 했는지 다 알아 라는 것처럼 탁 빛이 비추어지니까 내가 걸어온 그 길, 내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그 마음들, 내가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이게 정확하게 이게 보이는 것이죠. 그 더럽고 얼룩지고 어, 죄지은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어, 정화의 단계로 넘어갑니다. 정화라는 것은 우리가 깨끗해진다는 거잖아요. 청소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이 인식의 고통입니다. 내가 비로소 나 자신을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게 될 때 바로 그것이 나에게는 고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연옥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내가 나 자신을 바라보고 내 안에 있는 얼룩들을 이렇게 제거하는 그 과정이 바로 정화의 길이 되죠. 그러나 그것은 나에게 어떻게 됩니까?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보는 사람일수록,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사람일수록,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 많은 고통을 겪게 되죠. 양심이 무디거나 의식이 떨어지면 별로 고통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비로소 그 하느님과 일치하게 되는 그 세 번째 단계에 통과하게 되면 곧 그것이 어떤 천국의 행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의 하느님이 매를 들고 우리, 우리의 종아리를 때리는 그런 어떤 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 자신을 보면서 스스로 고통을 겪는 그런 어떤 과정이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일치의 길은 신앙의 최종적 목적지가 되겠죠. 흔히 지복직관이라고도 하고 혹은 합일이라고도 부르고 또는 토마스 아퀴나스처럼 최종적 목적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성 요한은 어거스틴의 통찰을 넘어섭니다. 예컨대 조명의 단계에서만 빛이 비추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과정에서 빛이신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빛과 사랑이 단어 그대로 따뜻함과 포근함을 전해주는 것이 아니라 책 제목처럼 어두운 밤으로 다가옵니다. 아니, 그 어두운 밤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우리가 어린아이일 때는 엄마가 나를 꼭 껴안고 젖도 주고 따뜻하게 보살펴주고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해주죠. 그러나 점점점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젖을 떼지 않습니까? 밖으로 내보내야 되고 가시밭길을, 어, 자갈길을 걷게 만듭니다. 발이 아프지 않겠어요? 그런데 내보내지 않으면 어떻게 성장합니까? 그러나 내보냈다고 해서 엄마가 아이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 고통의 과정, 성장통이라고 하죠. 그 성장통이, 통을 은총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은총이 고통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과정이라고나 할까요? 그러나 이 과정은 성경의 토대를 둔, 예컨대 야곱처럼 발버둥 친, 그리고 요셉처럼 온갖 오해와 거짓으로 내몰린, 혹은 모세처럼 많은 사람에게, 동족에게조차 배격을 당한 그 고통의 길, 그 고통도 뭐라고요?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어두운 밤이지만요. 그래서 고통이, 어둠이 은총이 되고 은총 아래에 있고 은총 자체에 놓여 있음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의 삶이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 은총을 어두운 밤으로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하느님의 보호조차, 하느님의 섭리조차, 하느님의 사랑조차 나에게는 견디기 힘든 고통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그는 본성과 은총 사이에 어떤 특별한 본성, 곧 초본성이라는 어떤 근대신학의 다리를 놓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제가 십자가의 요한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그치도록 합시다. 다만 한 가지, 초본성을 지닌 존재로서 그러나 불완전한 우리 인간은 우리가 겪게 되는 그 삶의 모든 것이 은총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두움, 어두움으로 체험한다는 것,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예컨대 어떤 사람은 장애를 가진 아이를 갖고 데리고 살죠. 그러나 그 장애가 우리 자신을 얼마나 정화시킵니까? 또 우리가 매일 짓게 되는 죄 혹은 죄스러움은 우리에게 고통을 안겨주지만, 그러나 그 죄조차도 사실은 하느님을 향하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죄를 은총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은총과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 어둠이 빛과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통찰입니다. 또한 우리가 겪게 되는 수많은 그 인간관계의 파괴, 너에 대한 미움과 원망조차도 사실은 하느님께 다가가게 하는 하나의 섭리 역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신앙이 깊은 사람일수록 용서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너를 이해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그리고 너를 받아들이는 것만큼 얼마나 어, 힘들고 아픈 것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그조차도 마치 십자가에서 우리를 받아들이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껴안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셨던 바로 그리스도의 저 어두운 밤이 우리 인생도 우리 인생 안에서 그대로 펼쳐진다는 것, 이 은총이, 이 섭리가 펼쳐진다는 것을 우리 각자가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성 요한은 단순히 이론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의 온 삶을 통해서 이것을 우리들에게 남겨주셨네요. 그러면 봉헌